아, 뭐야. <laughs> 벽지가, 아, 나 깜짝, 나 지금 형, 나 다리랑 별 벽지 형이 해놓은 줄 알았네.
뭐 하는데? 나 지금 혁이 집이야.
뭐 하세요? 당신은 뭐 하세요? 어.
아, 지금 목소리 커? 나 지금 헤드셋 끼고 있는데?
근데 목소리 볼륨이 왜 이렇게 커졌어요?
어때? 좀 멋있어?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오늘 데드리프트를 했는데, 혁이랑.
헬스하는 사람 같아요.
오오오. 야, 너는 그거 있어? <laughs> 야, 혁아, 얼굴 좀 보여줘. 혁이가 지금 닭가슴살 해줬거든? 보여? 여러분들 이거 광고 아니에요. 고단백 닭가슴살바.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제가 쌩얼이라서 필터를 좀 사기적인 거를 꼈거든요.
먹어주세요.
아, 맞다. 정훈 생일 축하해. 필터 줘?
네.
<laughs>
형, 필터, 나 생일 선물로 필터 5초만 제거해줄 수 있어요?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아니, 이걸로 가야지.
아, 얼굴 공개해놓고.
나 여기 멍 들었어.
5, 4, 3, 2.
그 컵 아니야?
멍이 턱에 왜 들어?
아, 왜 이렇게 뜨거? 컵을 이거 큰 뚜껑이었는데 내가 이거 여기 이렇게 놓고 그게 뭐지?
컵 알죠?
하면서 빠는 거 있잖아. 그거 했는데 여기 이렇게 톡 들어.
응.
딴 데는 아니야?
어,
여러분들, 저 필터 사기를 쓰기는 하지만 쌩얼도 나쁘진 않답니다. 아, 오늘 면도를 못 하긴 했는데, 큰일 났네, 이거.
그쵸.
이거 좀 있으면은 인스타에 돌아다니고 이 얼굴 트위터에도 돌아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당연하지.
음,
여러분들
그치.
자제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필터 있어. 자, 필터가. 아, 여기,
나 방금 어떤 분이 나 팔로우했어. 야, 정훈아, 너 오늘 어디 갔다 왔냐?
아, 그래?
왜 이렇게 잘생겼냐?
어?
아, 너 잘 자고 일어나면 그 얼굴이야?
네, 나 집에 그냥 자다 나왔지.
와. 정훈아, 그럼 너 내 생일 때
응, 항상.
화장 지우고 5초 괜찮아? 너도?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뭐라고?
어. 근데 내가 그날,
정훈이 자고 일어나는 사진 혁이 형이래. 혁이가 올린대. 응.
아, 올린다고?
정훈아, 일단은 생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혁이도 너 생일 축하한대.
어.
<laughs> 전자레인지 여기 없거든?
전자레인지 돌아간 소리밖에 안 나는데.
전자레인지 여기 없음. 방금 또 나를 팔로우 해주셨어.
아, 없어? 어.
맞지? 회원님을 팔로우합니다 하면 나를 팔로우하는 거잖아.
아, 그래?
그치, 그치, 그치. 목걸이, 여러분들 목걸이 이거 광고 아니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목걸이 이제 팬분이 <laughs> 주신 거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저는 살짝 짧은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끼고 다닌답니다. 브랜드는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폴 스미스.
하지만 이렇게 끼고 다닌답니다. 요거랑 또 제가 둘이 포토타임?
오케이.
누구랑?
둘이 포토. 이렇게 하면 형이 밑에 하트 만들어?
그렇게 하면 하트만 이렇게 맞아?
아니지.
그래, 나 얼굴이 왜 이래?
어.
<laughs> 여러분들
그게 하트가 잘못됐네.
나 오버워치.
무슨 게임 하려고요?
아니, 혁이는 오버워치 같이 안 해. 오버워치 안 하거든, 혁이.
형이랑 같이?
나 여기 게임하러 왔어. 나 집에 컴퓨터 없잖아.
아, 형 그냥 혼자 게임하러 간 거야?
여기 겜방 컴퓨터 2대 있어, 지금.
어, 거기 겜방 좋다.
그때 혁이가 이따가 배그 같이 해준다 했거든.
여기도 괜찮아요. 나중에 여기도 한번 와. 여기 근데 1인실이라. 재미난 삶 사네.
너 오늘 뭐 했냐? 밥? 뭐 먹었어?
오늘 밥 먹었지?
응.
오늘?
누구랑? 왜?
분짜랑 닭갈비랑 미역
너 나 자꾸 집착하게 만들지 마.
가족들이랑.
똑바로 말해.
그거 해주던데? 응.
Stay in the middle, like.
밥은 한 공기 먹었고.
어? 일식?
의식의 이름 뭐냐? 의식의 흐름 뭐야?
의식의 흐름.
의식의 흐름.
나 캐릭터?
캐릭터 뭐하냐, 형, 오버워치.
몰라도 돼. 비밀. 사실 안 해.
게임 하는 건 맞아?
정훈아, 내가 아까 이거 보면서 혁이랑 같이 있을 때 버스 타고 있었거든. 진짜 여기 참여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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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었는데 버스라서 못했어.
응. 응, 응, 응.
야, 혁이가 지금 얼굴 보여주러 온 것 같은데?
진짜로?
싫대.
어, 혁이 보여주자.
혁아, 이제 큰일 났거든. 나 지금 이제 트위터에 형 쌩얼 돌아다닐 거거든?
괜찮은데? 야, 괜찮게 생겼,
와, 나 이제 부스터. 이제 부스터? 형 어쨌든 생일 축하하고 오늘 행복한 하루 보내고 배고프다 형은.
응.
닭가슴살 먹을게. 그래. 오늘도 재밌는 하루 보내라.
음,
방금 또 나 팔로우 해주셨어.
그래.
여러분들, 뭐라고?
팔로우. 헬장들의 인스타 라이브였대. 헬스장, 헬스장, 헬스장들의 인스타 라이브였대.
저희가 뭐래. 참. 저희 오늘 헬스장 다녀왔고요. 헬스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들, 혁이와 저의 운동 스타그램 만들진 않을 거지만, 어쨌든 운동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은, 너는, 너 진짜 단톡방에 올라온 사진 있잖아.
네. 나랑도 하나 만들래?
우리 너 생일이라고. <laughs> 아, 그거 혹시 내 생일날 그거 올려도 돼?
어,
안 되나?
그거,
<laughs> 그러니까 그거 되게 잘 나왔더라고.
아니, 어떤, 아까 잘 나온 사진 많잖아, 보면은.
응, 그 어떤 영화 캐릭터 닮았다고 막 올라왔다.
나 화보 같이 찍은 거? 외국에서?
<laughs> 보정 어떻게 해?
아,
그럼 동영상인데?
그거, 보정 조금만 하게 나 일단 보내주고.
아, 맞다. 여러분들 저 그리고 운동하는 거 bulk up 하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요.
어, 그거 좀 해가지고 하면 되니까.
아, 잠깐만. 지금 멋있는 필터 써가지고 좀 괜찮게 나오게. 여러분들 이거 많이 올려주세요. 저는 그때 어떻게 찍었지? 이렇게 나는 가끔 눈물을 흘린다.
2002년도에 있는 셀카 찍을 때 그런 거 같은데.
약간 눈도 반틈만 떠야 되는 거야.
어, 그런 스트다.
<laughs> 하두리가 뭐야? 몰라.
하두리, 하두리래, 하두리.
하두리 이거 뭔데?
그 있잖아, 하두리 필터 몰라?
그 차두리님은 알거든, 축구선수분.
하두리 필터 어딨냐?
<laughs>
여기 없다, 하두리.
아, 그거야? 그거야, 정훈아? 아, 아니야?
이거 뭐야?
자, 젠 할 때 Z가 아니라 X입니다, 여러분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인터넷 방송. 저 인터넷 방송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재밌을 것 같은데. 너 지금 욕하고 있지? 솔직히 말해.
내가 뭐라는지 모르지.
정훈아, 내가 이 타이밍에서 너의 생일을 위해 내가 지금 나가줘야 된다는 건 알고 있지만, 왜 이렇게 나가기 쉽냐? <laughs> 제가 예전에 차두리님 진짜 좋아했었거든요.
아니? 괜찮아, 형 하고 싶은 대로 놀다가 가자. 그럼 이거 안 끄면 되지 뭐.
그래서 피파 온라인 4 게임할 때도 차두리님 꼭 썼었어요. 그래서, 네. 오, 워. 스톱, 스톱, 스톱.
뭐, 야, 하지 마. 왜 그래?
닭가슴살도 먹긴 먹어야 되는데.
왜? 아, 도망가겠다.
어?
할까?
먹방해.
여러분들 오늘 먹을
먹방하면 되잖아.
음식은 그릭 슈바인의
<laughs> 아, 근데 진짜 어떻게 그렇게 먹고 살아? 뭐야? 이 형 끊긴 거야? 내가 끊긴 거야? 내가 끊겼어? 여러분? 이 형 어디 감? <laughs> 진우 형 폰 꺼졌대. <laughs> 아, 너무 웃기네. 갑자기 폰이 꺼지냐. 계속 카톡 오는데 이거 진우 형인가? 배터리가 없대. <laughs> 그것도 운명이야, 어떻게 보면. 다시 왔어. 제누이스. 제누이스님. 아, 우리 제누이스님이 가셔가지고. 제누이스 다시 왔네. 그래도 이분의 마지막 말은 들어야 하니까 또.
<laughs> 핸드폰 충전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없어요. 다 먹었고요. 이제 다음 먹방. 프로틴 먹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먹어?
근데 진짜 또 꺼지면 웃기겠다.
아, 근데 닭가슴살 먹고 프로틴까지 또 먹으면 단백질 장난 아니겠다.
고단백이거든요. 이렇게 흔들어줍니다.
나 내일부터 그렇게 먹어야겠다.
닭가슴살은 다 먹고요. 아, 여러분들 여기는 브랜드가 헤드지? Supplies.
응.
잠깐만. 나 근데 배터리 진짜 2%야.
형 또 꺼지겠는데?
뭔가?
형이 뭐 이렇게 보여주면 꺼지던데?
10%야? 나도 6%야, 지금.
나 10%.
아까 전에 내 컴퓨터에다가 연결해놔가지고 USB로 그래갖고 좀 충전이 늦게 됐나 봐. 이것도 저희 운동 끝나고 혁이가 사줬습니다.
나 이거 보조 배터리 연결해볼까?
코 가렵다.
혁이가 근데
아니지, 오늘은 내가 원래 집에서 먹는데 오늘 혁이 왔으니까 이제 혁이 집에 있는 걸로 먹어야지.
저기 운동식품들은 무조건 혁이가 다 사주는 거야?
못 가졌어.
아,
응?
어. 그거랑 나도 운동할까 해서. 그거라면은 나도 운동할까 해서.
응, 안 돼?
갑자기 왜 조용해? 갑자기 왜 조용해? 아, 먼지 있나 보다. 코 간지러.
<clears throat> 응? 그냥 이 컴퓨터 노이즈를 듣고 있었어.
꾸르맛.
맛있어? 이진우가 귀찮게 하면 당근을 흔들으래, 혁이가.
프로틴 흔들. 저기 거실에 있어.
혁이는 어딨어?
정훈아, 생일인데 노래 하나만 불러주라.
응?
나 리싱 엄마 타투 듣고 싶거든? 너가 맨날 리얼로 바꾸잖아.
왜 리싱이야?
리싱 엄마 타투.
근데 그러면 해야 돼, 진짜로.
아,
그 가사대로.
해봐. 너 그 옷 살짝 내리고 하면 되잖아. 너는. 될라나? <laughs>
<laughs>
어?
뭐, 틱톡 이런 거야?
아, 정훈이가 당근 흔들었다는데?
잠깐만.
저 이제 그럼 가볼게요.
아, 혁이가 밥 먹고 처리해준다네.
안녕. <laughs> 응?
무슨 소리야?
아.
내 계정 아니고 다른 계정일걸?
Oh my, oh my God. 아, 정훈아, 너 진짜 왜 그렇게 잘생겼냐? 뭐, 누가 낳아줬어? 그렇게 잘생긴 거야? Oh my, oh my God. <laughs> 카메라가 놀랬나 보다, 야. 핸드폰이 놀랬나 보다.
핸드폰이, 얘 많이 놀랬네.
우리 엄마가 예상했, 맞나? 가사가? I was feeling hot in L-E-L. 어?
어머니가 예상하셨다고?
어머니가 예상하셨다고?
어머니가 예상하셨다고?
아, 아.
형이 좀 그렇게 불렀어.
<laughs> 왜?
<laughs>
왜 우참함? 그치.
재밌다, 인스타 라이브.
정훈이 밈 몰라? 아, 알아?
응.
너 밈이 영어인 줄은 알아?
알지.
밈이 영어야.
어.
혁이가 나오래. 나 이제 갈게. 안녕.
아, 왜?
왜냐면 배경을 여기밖에 쓸 수밖에 없어. <laughs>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고요.
<laughs>
혁이가 손 한번 흔들어 준대요.
여러분들 오늘 재밌는 정훈이 생일 마무리 하시고요.
오, 출연했다.
그러면 하두리, 아, 차두리, 하두리 진우는 갑니다. 안녕. 바이바이.